내 향기에 네 감각을 느껴봐.
저희
내가 할라 했는데.
아 그래?
아 저희 여기 PPT 준비하신 분.
저희가
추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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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언니. 7번 펀치비아해입니다.
이달의 소녀의 자랑 힘.
하던 대로 해. 평소에 하던 대로.
내가 얼마나 열심히.
어제 나 때린 것처럼 해.
때리는 것처럼 해. 여기 추언니 얼굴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게요.
너 어제 나 때린
이렇게. 추언니.
추해 안 돼.
와.
아니 이게 움직였어. 이게 몇 점이야? 내 얼굴? 아니 내 얼굴.
와. 일단 최고 기록은 넘었습니다.
최고 기록.
여유롭다.
잠시만 놀라지 마세요. 연습이었습니다.
이번에 1번 1등은 나다.
몸 풀렸지?
그럼요. I love me.
우리가 만나 한 걸음마다 쌓아갈 시간 이럴 운명을 알았다면 나 두렵지 않았을 텐데 긴 나의 중심 나의 모든 날들을 전부 모아 다 내게 줄게.
추언니요, 추언니.
아니 너.
추언니가 요거트 많이 먹어가지고 깜찍해지더라고요.
네.
상큼하다 보니까.
아 그래요?
뭐라고요?
<laughs> 자, 요거트 많이 먹은 츄 씨와 혜 씨가 같이 합니다.
같이.
추해, 추해. <laughs> 자, 갑니다. 자, 추해 씨 프로필 촬영 들어갈게요. 자, 아, 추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추하다.
죄송합니다. 혜츄 씨, 혜츄 씨 갑니다. 혜츄 씨.
혜츄.
자, 프로필 촬영 들어갈게요. 자, 준비 깜찍하게 부탁드릴게요. 자, 준비 시작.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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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네.
예쁘다. 역시.
와우.
과즙상.
진짜 예쁘다.
과즙상 그녀.
와, 광고 아니야. 너무 잘하네. 최고의 선배님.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선배. 화이팅!
너무 감사해요. 골라 골라 한 가지만 골라.
블루베리 맞아?
아이스크림 한 입밖에 안 먹었어.
거짓말하죠. 내 두 입이나 줬는데.
한 입 먹었어, 한 입.
언니 오늘 몇 시에 들어갈 거야?
진짜 오바다. 야, 이거 좀 아니다. 대단한 영화. 아니다. 대단한 영화.
잠시만요. 저기 뒤에 지금 귀여운 여진 씨가 있으니까 여진 씨 한번 찍으러 가봅시다.
좋아요.
그래요, 여기는 네, 고생하셨어요.
여진 씨한테 본곡이를.
네, 고생하셨어요. 건질 거 건졌어요.
언니 나랑 같은 팀이잖아.
츄씨, 아티스트 같이.
언니 직업은 아니잖아. 아티스트잖아.
죄송해요. 저 아까 안 귀엽다고. 저 아까 안 아련하다고 그랬잖아.
안 귀엽다고 안 했어요.
뭉개가
아련하다고 안 했지 내가.
웃겼잖아.
여진 씨.
귀엽다고 했잖아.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나의 본인 왼편에 앉아있는 멤버에게 주고 싶은 선물이 크리스마스 선물이 있다면?
네, 저는 츄 언니한테 호빵을 호빵. 겨울이 오기도 했고 츄 언니가 또 먹는 거 좋아하니까 호빵을 선물해주고 싶다.
호떡.
좋지?
그래.
이거를 꽉 조이자 그러면 우리.
죄송한데 이거 팀 못 바꿔요? 이거. 왜 저 여기 놓으신 거지?
아,
이거 진짜 무서워서 이거
아, 떼지 말라고.
이거 저희 그거거든요. 식사. 잠깐만 누워볼래?
삐다담디담디담 에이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진짜 잘 어울려. 다 먹고 다음 질문도 이걸로 대답해주세요.
좋아.
나는 살면서 나보다 귀여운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자, 대답해주세요, 빨리.
대답해주세요.
본 적이 있다. 있다. 솔직히 귀여운 사람 많죠. 왜냐면은
애기들도 있고.
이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애기들도 있고.
손 떼지 마.
아, 이거 지금
손 떼면 더 아파.
누가 귀여웠는데요?
나 우리 애들랑 진솔 언니. 우리 베이비 해주거든요. 역시 악랄한 사회.
이게 벌칙 아니야?
하나, 둘, 셋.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아이돌이다. 저 요즘에 생각하고 있는 귀여운 멤버가 있어요. 고원이.
오.
네, 그리고 꼴등은 <laughs> 여기선 얘기하지 않을게요. 아니 사실 진짜 귀엽거든요. 근데 이제 귀여운 걸 하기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멤버를 뽑겠어. 어머, 왜 쳐다봐?
눈동자가 이쪽으로 와가지고.
넌 아니라고.
말이 많아졌어. <laughs>
자, 바로 손 대주세요.
이탈 이렇게 해서 앙 깨물었더니 하트가 이렇게 용 나와가지고 이렇게 앙.
이거 때문에 자꾸 저희한테도 시키시더라고요.
한번 해주시겠어요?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미안해요.
<laughs> 아, 떼지 마!
안 뗐어! 잠깐만. 아, 제 파트 중에 제일 좋은 데는 모든 나와 같이 리듬 위를 groove 여기예요. 네.
네? 올리비아 해.
최대야? 강도 이거?
최대야.
최대야.
6 없나? 딱 돼, 딱 돼, 딱 돼.
나는 오늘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Yes.
우와, 뭐야?
뒤에 반응이 좋네.
키 어딨어요, 키?
왜 흔들림이 없어? 이달소 여덕몰이 원탑은 나다.
가자. 빨리 타.
어, 여덕몰이. 와! 떨릴 텐데.
해야 돼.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게.
여덕몰이 파트. 이걸로 그럼 Kill My Vibe 거의 해주라.
아, 싫어.
그러니까 no no 해줘. No no.
알았어. Don't kill my vibe, that's no no. 아.
내가 절대 못하는 것은 물건 조금만 사기 대 츄 텐션으로 살기.
이건 완전 츄 텐션으로 살기.
왜?
나도.
이건 다 후자일 것 같아. 진짜.
그러니까.
물건은 조금만 사도 되지.
왜?
한 번도 살면서 이 텐션이 돼본 적이 없어.
뻥치지 마. 너 맨날 목소리 아 이렇게 되잖아.
진짜.
나 놀릴 때나 뭐 이럴 때나.
이거는 모든 멤버들 ENFP 그 사람들 빼고는 다 한 다른 사람을 좀 네, 츄 언니 말고요.
그녀를 삼켜버리자.
나 옆에 자꾸 엎드렸는데 나는 YY by Y를 버리고 다른 유닛에 합류하고 싶다.
그렇게 극단적으로 할 거야?
아니에요?
아니야.
네.
잘
진짜 아니야. 나 YY YY 진짜 좋아해.
난 진짜 YY bye 평생 하고 싶은데.
진짜 평생 하고 싶어.
이런 거짓된 사람.
네.
보이자.